나 여기 처음이니까 좀 잘.
지금 그냥 워밍업인데? 한 5개 치고 어차피 나와야 돼요.
볼 준비되시면 들어오세요.
네.
아이쿠야.
먼저 가볍게 라이브 하기 전에 가볍게 몸 푸신다고 생각하시고 가볍게 치시면 돼요. 7개씩 3바퀴 돌게요.
네, 7개.
네, 체인지할게요.
산책 나오셨나봐요? 어? 산책 나오셨나봐요?
위에 볼 한 번만 이렇게 할게요.
진짜 같아요. 아, 그래. 와, 몸이 너무 딱딱하게 굳은 느낌인걸요?
오케이.
형님 잘한다. 에이스 아니에요, 에이스.
아, 나이스. 자, 두 개. 으쌰. 네. 자, 라스트. 오케이. 체인지요. 그냥 지금은 그냥 스트레칭 생각하신다고 생각하시고 가볍게.
네. 오늘 감각 좋은데 오늘 경기 했어야 되는데.
오케이. 네. 볼은 안 치셔도 돼요. 스트레칭. 아, 네. 아, 나이스.
오케이. 오케이. Good. 아, nice. Last. Good shot. 오케이, 승정.
너 안 맞을걸요?
안 맞나 봐.
똑같이 안 맞잖아.
아니야. 해볼게.
네, 가볼게요.
아, 저거 잭시오 아니냐?
소리 소리 좋은데.
니거 옛날에 뭐냐 그거? 롤링 습관 아니냐?
<laughs> 맞아요.
쟤 롤링 거지?
네.
어쩐지 야, 소리가 저거는 찡해.
귀 울리는 소리.
저거 보고 난 잭시오라 그러지.
<laughs> 상대팀 교란시키기 좋은 배트죠.
잭시오랑 비슷해.
저게 이거랑 무게가 비슷해가지고.
미지로 한번 쳐봐야지.
이제 헛스윙 퍼레이드 한번
이걸로
다음에 들어가시면 되겠네요.
아,
통 같은 것도 교정해 주는 거야? 그건 아닌가?
네, 자, last.
석환이가 무겁다고 해서.
오케이. 승정.
준호야, 이거 안 되겠다.
그러니까 형하고 안 맞는다니까요?
안 맞는다.
그 무거운 걸 가지고 뭔 짓을 하려고.
아, 분명히 맞았다 생각했는데.
쓸 거면 이거 써요.
지금 오셨으니까 가볍게 치세요.
제가 맨날 거기 쓰던 거.
이걸로 태양권 잡으려.
또 정리하려고요? 그건 진짜 팔아야지.
이건
그건 제일 새 거에 무게 좀 쓰던 거죠.
어.
다시.
왜 이렇게 반짝반짝거려? <laughs>
아니, 7개씩.
역시 세팅은 다르다니까.
되게 반짝거려.
오케이, 두 개. 다시. Last. 아, 하나만 더 해볼까요? 하나만 더. 가볍게. 오케이. 자, last 한 바퀴요.
네.
난 안 맞을 것 같아.
어이, 되게 반짝반짝거려.
새 거니까.
오, 광택이 나네.
아니야, 많이 빠지지 않았어요.
그러니까 지난번에도 바깥쪽인데.
오, 더 세게 나와. 아, 볼 때마다 계속 새거가.
연구 아니야?
앤더스 하나 더 있어.
이거들이야?
어?
Flex.
어, flex. 아, 그거는 새 거 같아.
야.
새 거 아닌 것 같아.
그거 은근 많이 쳤어요.
사람들이.
저는 안 쳤는데, 저는 못 쳤는데,
와.
준호가 많이 쳤어, 준호.
그리고 버렸잖아.
양아치 같아.
그리고 내가 주웠지.
그걸로 해만 형도 안타 쳤었어요.
아, 그래?
용병에서. 네.
해만이도?
와.
아, 이거.
와. 승희야, 시합 때도 이렇게만 하자. <laughs>
어, 시합 때 안 맞네.
이거 너 건가?
네?
왜 쟤는 지 걸로 안 쳐?
저것도 제 거예요. 저 형 거 내가 준 건데.
이게 뭐지? 무슨 천군만마?
천군만마.
천군만마 말고 이거.
금마.
아, 나 이거 별명 한번 줄까? 붉은색이니까 활용도 어떠냐?
장식용 하나 늘어났네요.
활용도는 활용이 안 되지.
들어왔네. <laughs>
네. 할게요. 사장님 라스트니까 10개 바로 연속으로 칠게요. 10개.
아, 이거 위로 뜬다 이거는.
이거 핸들이 카본이에요. 잘 치면 잘 맞. 이게 형이 어퍼 스윙인 건데.
이게 제일 잘 맞는 거. 아, 오늘 던졌어야 되는데.
역시 배트는 나무 배트 좋아.
이랬는데 다음 주 안 되는 거 아니야?
저 여긴 다 나무 배트잖아요. 저 새 건데?
이대로 쓰면 돼?
안
이대로 쓰면 돼?
돼요. 새 거예요. 시합 때 쓰려고 되지도 않을 거예요. 흰색이죠. 이것도 시합 때 쓰려고 되지도 않을 거예요. 얘도 새 거고 얘가 형 거야.
뭐야, 쓰지 말라는 거잖아.
맞아요. 재영이 형이랑
결론 쓰지.
혜선 형이 원래 제가 안 쓰던 거 다 가져갔어요. 무게 나가는 것들. 눈치 짧은 거.
아니, 나한테는 사라면서 자기는 가져갔어?
근데 저한테 무게 안 맞는 거 가져간 거니까 그거는 안 써요, 제가. 아닌 건 안 써요. 제가 맥스를 좀
라이브는
아, 이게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.
선호하는
뭐야?
라이브 이제.